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다나은신경외과 정태근 원장입니다. 이제 무더운 여름이 시작되고 있고 조만간 장마도 시작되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우리 다나은TV 가족 여러분들의 댁내 두루 평안하셨습니까? 대내적으로 많이 힘든 시기이지만 우리 다나은TV 가족 여러분들은 지혜롭게 잘 헤쳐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지난 시간에는 노인병이라 불리우는 척추관 협착증의 비수술 근본 치료인 단일통로 협착증 내시경 시술 PESS 패스 치료의 시술 전후 MRI 비교 사진에 대하여 실제 사례를 가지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두 번째 시간으로 단일통로 협착증 내시경 시술 전후 사진의 비교 설명 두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척추관 협착증이 증상을 유발하게 되는 병태 생리적 원인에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신경과 비유되어 가고 있는 황색인대 사이에서 벌어지는 일들인데 화학적 염증과 물리적, 즉 기계적인 압박이 바로 그것입니다. 심한 기계적, 물리적인 압박으로 인한 증상이 표출되기 전에 일정 기간 동안만에는 화학적 염증이 환자분들의 불편을 느끼게 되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한 경우들에서는 염증을 감하고 제거할 수 있는 신경주사 치료가 도움이 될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clears throat> 척추관 협착증의 병의 진행 과정 중에 염증이 원인인 단계는 그리 길지가 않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즉, 척추관 협착증의 증상 유발 원인이 질환의 초기에 있는 염증 단계에서 병의원에서 신경주사를 받고 약간의 호전을 느끼게 된 환자분들의 경우 그 척추관 협착증의 원인이 현재는 염증 단계이지만 병이 진행되면서 물리적, 기계적인 압박이 원인이 되는 단계로 넘어가게 된다는 사실을 정확하게 인지하지 못하게 되는 경우에는 문제가 될 수가 있는데, 즉 지속적인 스테로이드 신경주사만 맞게 될 수가 있고 그로 인하여 스테로이드의 부작용도 발생될 수 있고 특히 당뇨가 있는 환자의 경우에는 매우 심각해질 수도 있으며 협착증의 상태가 점점 악화되어 척추신경이 망가지게 됨에도 불구하고 적절한 치료를 받게 되는 시기를 놓칠 수 있게 된다는 것이 또 하나의 문제입니다.
척추신경세포는 만성으로 눌리게 되는 경우에는 눌리는 기간에 비례하여 신경세포체의 변성이 일어나게 되는, 즉 기능이 현격히 저하되어진다는 것이고, 이렇게 치료 시기를 한참 놓치고 나서 이후에 치료를 받게 된다면 첫째로는 몸 상태가 점점 더 약해진 상태에서 치료를 받게 되고, 두 번째로는 기술적인 치료는 완벽하게 잘 되었다고 치더라도 이미 아주 오랫동안 눌려온 척추신경의 세포 변성이 거의 비가역적으로까지 간 환자분들의 경우는 치료 후에도 빨리 좋아지지 않게 되거나 일부는 치료 후에도 호전이 거의 안 될 수도 있는 것이 바로 큰 문제인 것입니다. 옛 어른들께서 항상 하시던 말씀 중에 후손들이 귀가 닳도록 들은 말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세상의 모든 것에는 다 때가 있다 라는 말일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세상의 삼라만상들은 다 그 때가 있게 되는 것이며, 특히 우리가 관심이 있는 척추관 협착증 또한 적절한 시기 내에 근본 치료를 받아야만 큰 문제 없이 싹 고침을 받을 수 있는 때가 당연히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사실을 시청자 여러분들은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PESS 패스 시술 전후 사진 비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케이스의 그 시술 사례, 실제 시술 사례에 대한 사진 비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2세 여자 환자고요. 오른쪽 우측 신경공 협착증 환자가 되겠습니다. 위치는 요추 5번, 천추 1번이 되겠고요. 단일 통로 협착증 내시경 시술, PESS 시술 전후 사진이 되겠습니다. 시술 전 사진을 보시면 왼쪽은 신경 나가는 주위가 넓은 상태이고 특별하게 신경을 압박하는 구조물이 없죠. 하지만 오른쪽에는 인대 및 뼈가 이렇게 비후돼서 자라가지고 이쪽으로 지나가는 신경이 심하게 압박을 받는, 즉 신경공 협착증 케이스입니다. 이 환자분은 <clears throat> 이 5번에서 천추 1번 사이에 신경공 협착증이 우측에 심하게 있었기 때문에 걷기도 힘들고, 앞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신경공 협착증의 증상은 가운데도 눌리는 중심관 협착증보다는 더 심하게 나타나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 환자분을 PESS 시술을 시행하였습니다. 보시다시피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많이 눌렸던 비후되어 있던 황색인대와 모자란 뼈들을 칼 대지 않고 전신마취하지 않고 내시경만을 이용해서 완벽하게 신경 나가는 통로가 확장되어 있는 상태고요. 참고로 이 요추 5번, 천추 1번의 신경공은 개복 수술을 하기에도 상당히 어려운 위치가 되겠습니다. 이 환자분은 시술 후에 잘 걸어 다닐 수 있었고, 가다가 쉬어야 되는, 다리가 땡기고 저리고 아파서 가다가 주저앉는 그러한 힘든 증상도 말끔하게 해결되어서 아주 잘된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다음 케이스는 81세 남자 환자분이셨고요. 마찬가지로 요추 5번, 천추 1번의 오른쪽 신경공 협착증을 PESS 시술한 전후 사진이 되겠습니다. 이 케이스는 측면 사진을 갖고 왔는데요. 잘 보시면 우리 신경공에는 정상적으로 이제 뼈들이 둘러싸여져 있고, 앞쪽에는 뼈와 디스크가 있고 뒤쪽에는 뼈와 황색인대가 있는데, 이 황색인대가 보시다시피 이렇게 비정상적으로 많이 두꺼워져 있으면 이 안에 있는 신경이 압박을 받게 되고요. 요건 이제 시술 전 사진이고, 이 환자분도 마찬가지로 고령이시지만 전신마취하지 않고 절개하지 않고, 지금 여기 보시면 개복수술 흔적이 없죠. 내시경을 했기 때문에 내시경만으로 비후되어 있는 황색인대와 웃자란 신경을 누르는 뼈를 칼대지 않고 완벽하게 갈아서 없앤, 그래서 신경공이 면적이 상당히 넓어진, 당연히 시술 후에도 증상이 많이 좋아지셔가지고 고령이심에도 불구하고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말끔히 치료가 돼서 잘 걷는 그런 환자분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모쪼록 대한민국의 모든 어르신들이 척추관 협착증의 힘든 굴레를 떨쳐버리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실 수 있는 그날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